연비야, 연비야.
왠지, 예!
지금 내가 교회 가봤더니 교회 문이 닫혀있네?
어머, 그래요?
너
가는 와중이라 몰랐네.
<laughs> 안 올라 그랬지?
아니에요. 진짜로 가는 와중이었어요.
너 안 올라 그런 거 같은데? 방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 이제 가는 와중이다.
토니?
그 교회가 그 타는 골목이 없더라고.
연비야, 우리 남매 컨셉인데,
아니, 믿죠, 당연히.
너 솔직하게 말해봐. 너 빗소리 탈락한 걸로 추리 다 했지?
아니요, 아니, 뭐, 소령 탈락한 걸로 뭐가 달라지나요?
우리 <laughs> 너 왜 자꾸 모른 척해? 너 그 정도로 머리 안 쓰는 애 아니었을 텐데? 연비야.
아니,
<laughs> 잠깐만, 나 이상한 사람이랑 눈 마주쳤거든? 가볼게. 아, 저분 자꾸. 아니, 이분 자꾸 왜 따라오셔?
<laughs> 아니 돌아가고 있는데
저 기분 나쁘거든요?
아니
저 스토커 신고해요?
죄송합니다. 앞으로 그러지 않겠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예. 조심 좀 해주세요. 저 요즘 예민한데.
죄송합니다.
아, 예, 들어가세요.
조심하겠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아, 큰일 났네, 이거.
아니 무조건 케빈 형이 눈 맞자마자 도망갔잖아. 아니 나랑 눈 마주치자마자 도망갔잖아. <laughs> 어? 무조건 케빈 형이지 이거. 아니 처음엔 케빈 형이랑 약간 좀 이야기하려고 갔는데 어? 보자마자 도망을 가시네 이 양반이.
연비를 어디 가서 발견하지? 연비를 어디 가서 발견한담? 공중전화도 없고 3인전은 있나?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아니, 사회자가 CNE의 소중함을 느낄 수 있는 그런 한 판인데? 지난번에도 한번 느꼈던 것 같은데 이거 자꾸 이상하네. 신도시에 있나 얘? 연비 특! 오래된 거보다 새로운 거 좋아함. 신도시고.
아, 여보세요?
연비야!
예.
지금 저기 어디 돌아다니고 있니? 어디?
아, 저는 뭐 그냥 뭐 신도시, 구도시 뭐 이거 저거 뭐 여기저기 다 돌아다니고 있죠.
아니, 자꾸 나 사생팬이 자꾸 따라다녀가지고. 아, 너무 피곤하다, 정말.
아, 사생팬.
이거 어떻게 하면 좋니?
아, 뭐, 그 이름이 S, T, O,
<laughs> 아예 그런 친구가 또 있긴 있지, 또, 우리 크루에.
T였나? 뭐, 네. 아, 뭐, 이제 뭐 그냥 뭐 서로 이제 어떻게 됐는지 다 알 거, 이제 얘기 드릴게요, 이제. 투디한테는 제가 죽여서 뭐 욕을 먹든 뭐 어떤 일이 생기든 그건 내가 알아서 할 테니 너는 죽여라.
아, 나를? 아, 사냥을 해라?
예.
아.
예.
아, 근데 만약에 내가 정말 큰 그림 그려가지고 내가 진짜로 노란색이면 어떡할라 그러는 거야?
아, 그러면 어차피 투디가 가는 거.
아, 네 일 아니니까?
<laughs>
아, 투디가 간다고? 아,
나는 가만히 있으면 돼요.
아, 그렇구나.
여기 뭐 그냥 뭐 그냥 상황 한 번씩 보고 뭐.
아, 이게 연비식 운영이구나. 아, 그렇지. 손 안 대고 코 푸는 방식을 택했구나. 그랬구나. 마요 여기 있다.
어? 마요 어딨어요?
마요 여기 동대문 근처에 있는데?
아, 동대문. 오케이.
그래서 연비야, 넌 어디 있는데?
저도 이제 그 근처 한번 놀러나 가볼까 하고요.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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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예. 아, 그럼 다음에 봐요. 투디야, 케빈님 동대문.
네? 갑자기요?
케빈님 동대문.
동대문이긴 한데.
동대문 주변에 봐봐. 거기 분명히 거기서 마요를 봤대, 케빈님.
저 동대문에 마요도 있는데?
마요도 있대. 마요 조심해서 케빈님 자르고 와봐.
<laughs> 나랑 눈 맞았어.
저기요. 아니, 저기요. 뭐 레이더 달아놓으셨어요?
아니 왜?
아니, 이거 GPS 달렸나봐, 내 몸에.
아니 아까부터 뒤돌아보니까.
아니, 사생팬이 자꾸 따라와요, 네.
아니 근데 저 이거 신고받고 온 거예요, 동대문은.
와, 뿌락지가 있네, 뿌락지가.
예, 잠깐만. 아! 아!
야!
이거나 좀. 예?
야, 자꾸 신고 먹일래?
예? 아니, 제가 무슨 신고를 먹였다고.
사생팬한테? 사생팬한테 자꾸 제 위치 그렇게 뒤에서 그렇게 할 거예요?
아니, 저는 그냥, 아, 저는 별로 할 게 없어요.
여동생이 말이야.
그냥, 어딨나 묻길래 그냥 요즘에
여동생이 돼서 지금 오라버니 위치를 팔어? <laughs>
좀 동대문이 좀 좋더라. 요즘 동대문 집이 잘 돼 있더라. 이렇게 얘기를 했죠.
야, 연재씨, 너 어디 숨었어? 너 딱 나와. 진짜.
아니, 제가 무슨 숨어 있다고. 저 안 숨어 있습니다.
알 수가 없네. 이게 숨어가지고, 아, 손 안 대고 코 풀려고. 잠깐만,
응?
와, 씨. 씨, 이거 어떻게 찾아야 돼? 아, 저기요, 빗솔님.
네?
아니, 왜 상점에 이렇게 계세요, 혼자?
아니, 할 게 없어요.
빗솔아.
너무, 어?
연비 좀 찾아줘.
연비 찾아주라고?
너 TP 탈 수 있잖아.
나한테 뭘 줄 거야? 가는 게 있으면 오는 게 있어야지, 형.
케빈 스튜디오 1회 이용권.
그거 시간 될 때 아무 때나 와도 된다 하지 않았어요, 예전에?
이제 안 돼.
아. <laughs>
이제 이용권이 있어야 돼.
스튜디오 플러스 치킨.
콜.
스튜디오 갔을 때 치킨. 오케이.
콜, 콜.
콜. 바로 찾으러 갑니다.
TP 탄 다음에 바로 줘.
연비, 연비, 백화점 앞에 있습니다. 고객님.
백화점 고.
저기요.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예?
저 채팅창에 호령이 저한테 TP를 탔네요.
예.
이거 왜 어떻게 된 일입니까?
아, 너 뭐하나 궁금해서.
아, 그래요? 아, 저 잘 모르는 일인데.
아, 모르는 일이에요? 그럴 리가 없을 텐데.
던졌다. 야, 얘 던졌어! 절대 놓치지 않을 거예요.
어?
놓치지. 뭐 어디 갔어요? 연길동! 일로 안 와!
<laughs> 그 속도를 늘리셔는 되지 않으세요.
연재씨!
비비
저를
삐빅 삐빅
출동합니다.
잡으시겠다고?
삐빅 삐빅.
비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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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원 앞 병원 앞 비비
병원 앞까지 언제 갔냐 진짜. 야 진짜 속도 너무 빠른 거 아니냐?
<laughs>
야, 실시간 이 정도면은.
아, 딴에 잡고 먼저 오세요.
어딨어 얘 진짜.
비비 연비집
케빈님,
예.
케빈님, 오늘만 날이 아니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그쵸. 지금 오늘만 날이 아니.
그쵸 그쵸.
연비야 그쵸 그쵸.
그쵸 케빈님, 그쵸 그쵸.
연비야 그쵸 그쵸. 연비야 그쵸 그쵸.
케빈님, 오늘만 날이 아니잖아요.
와! <laughs> 연비야 그쵸 그쵸.
<laughs>
연비야 그쵸 그쵸. 마요야 어딨니?
마요야!
마요야 마요야 일로와 마요야.
어? 어?
피해 사륙전을 한번 벌여보자꾸나.
왜요? 아, 나 아직 안 되는데 아무것도 없는데. <laughs>
삐빅삐빅 빈레이더 삐빅삐빅 동작하라.
비비
삐빅삐빅 이래라.
농협 부서진 농협 건물
뭐라? <laughs> 뭐 하는,
비비 또 지하철 탐
또 지하철?
<laughs> 오늘 한번 힘들게 놀아봅시다. <laughs>
미쳤냐고!
비빅 신도시 신도시.
아,
뭐야? 아이고.
아,
어?
어?
바보짓 했다.
어? 여기 있네?
아니, 잠깐.
<laughs> 어?
럭키 포션. 비켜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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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지러워.
안 돼!
오.
여기 어떻게 된 거야 지금?
안녕하세요.
야,
야, 투디야!
야,
투디야, 빨리!
황금사과는 왜 있어?
케빈님 갈 준비는 되셨나요?
야, 우리 아니야, 투디야.
마음의 준비.
여기 너무 좁아.
<laughs> 여기 좁아.
연비 왜 이렇게 안 죽어 근데?
다들 바빠.
야, 황금사과 쩐다. 야, 와, 이거 절대 안 죽는다.
으아!
어, 뭐야! 형, 죽으면 어떡해요! 연비 누나 쐈는데!
네가 쐈잖아!
아니, <laughs> 형, 연비 누나 쐈는데!
네가 쐈잖아, 이 바보야!
아니, 나는 도와줄려 했지!
아고.
아니,
나는 죽지 않아요.
이제 다 죽었어 이제. 이렇게 된 이상.
어?
어? 3인전이죠? 후, 실수할 뻔했네.
뭐야? 야, 이렇게 되면 바로 그냥 결승전 진행하면 되잖아.
어?
예?
왜요?
아니, 예?
나 다음 연비 잡으면 되니까 투디가.
예? 그래요? 아, 그래요? 아, 진짜 끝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저 오늘 이렇게 머리 썼는데?
아, 3.
잠깐의 실수로?
야, 이렇게 되면은 야, 연비가 투디 이용해 먹으려다가 연비가 되려 당했네. 자, 그러면은 투디 대 마요 결승전 시작!
뭐, 연변이도 죽었었어? <laughs> 언제 죽었대?
둘이 결승전이에요. 둘이 결승전이에요.
아, 아,
투디가 바로 두 명 연달아 잡았어요.
저기, 마요님. 자, 조심스럽게 포션을 써도 괜찮겠습니까?
아.
뭐야, 야, unlucky.
야.
아! 어?
아! 와! 뭐야, 왜 무기 써! 무기 없다며! 무기 없다며!
저기 두 분 언제까지 싸우실 거예요? 밥 먹고 갈게요.
몰라, 애가 안 죽어요.
두 분이 개구리 마냥!
어! <laughs> 요렇게 해서 오늘의 승리자는 투디.
아, 내가 제대로만 있었어도.
아, 이렇게. 아! 아! 아, 왜 때리세요?
그냥요.
아, 진짜 왜 자꾸 때리. 우승자 이렇게 해도 됩니까? 아! 우승자 이렇게 해도 되냐고요?
오늘은 승리자가 있는 대신에 사회자가 없으니까 1등까지 넣어서 투표해봅시다. 벌칙.
네?
오케이.
예!
그럼 저 우승 왜 안, 에?
예.
다수결로 네, 찬성하시나요?
예! 찬성, 찬성!
네, 너무 좋아요.
예, 괜찮네요.
아유, 저 안 돼요. 저.
그러면은 운영자 나오면 1번이 걸리는 걸로, 운영자 나오면 1번 걸리는 걸로다가 이렇게 넣어서.
오케이.
예. 자, 투디님 나와주세요. 야, 우리 이제 이렇게 하자.
와, 이게, 네.
벌칙자 뽑은 다음에 맞춰서 벌칙 줍시다.
어떡해요. 어?
그 사람의 맞춤 벌칙 눌러주세요.
와.
알겠습니다.
내가 몇 등이지 근데?
얍.
잠시만.
왠지 케빈님일 것 같은 기분이 든다. 얘들아, 준비해라.
진짜? 책 넣어놨네. 뭐 할까나?
여러분, 발사기에 오류가 있었네요.
감사합니다.
발사기에 오류
거짓말하지 마세요.
아니, 없어요. 있어도 없는 거예요, 그거는.
넣고. 저기 동이야, 동이야 와서 이거 한번 눌러줘라. 동이가 와서 눌러주세요.
저요, Hi!
네, 눌러주세요. Yes! 벌칙 면제!
뭐야, 누가 적었어? 뭐야, 그걸 왜 줘?
이게 바로 드라마다. Yes!
누구야?
뭐야?
누구야?
마요 너니?
<laughs> 그게 걸릴 줄 몰랐네, 난데.
Yes! Yes! 너네 다른 벌칙 내가 본다.
어?
다른 벌칙 내가 볼 거야, 너희들. 메이플 스토리 주황버섯 모자 쓰고 구석 걸고 점프만 하면서 꽃가옷 입고 케빈이는 하고 싶은데 하면서 진행자 톤으로? 진행자 톤, 나 원래 진행자 톤인데?
씨엔이 톤으로.
야, 케빈이는 하고 싶은데 이거 빗소리 너지?
아니? 내가 그런 걸 썼겠어?
그러면서 왜 나가?
<laughs>
<laughs> 아, 집에 급한 불일이 생겨. 아, 가스를 안 끄고 나왔네, 내가. 아유, 아유.
다음 판 빗소리 퍼블 시키고 천국 가겠습니다.
<laughs> <clears throat>